자, 청취자 여러분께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리면서 시작해볼까 합니다. 이 더하기 이 아이랑 이 더하기 삼 아이 중에 어느 쪽이 더 클까요? 어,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양쪽에서 이를 빼고 또 i로 나누면 그럼 이하고 삼이 남으니까 이 더하기 삼 아이가 더 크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사실 이 간단해 보이는 질문이 수학의 근본을 뒤흔드는 아주 거대한 질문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 초월담록에서는 이 질문으로 시작해서 숫자의 세계를 넘어 수학이란 무엇인가 라는 본질적인 문제까지 깊이 파고들어 보려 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수학은 세상에 이미 존재하는 진리를 발견하는 학문이라고 믿어왔는데 어쩌면 우리가 필요에 의해 무언가를 발명해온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오늘 다룰 내용은 정말 단순한 수학 문제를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던 수체계의 기반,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철학적 의미를 탐색하는 시간이 될 거예요. 방금 던지신 그 질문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우리가 왜 허수라는 개념을 만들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그 대가로 무엇을 잃고 또 무엇을 얻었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줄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방식 말입니다. 양변에서 이 빼고 i로 나누는 거요. 왜 그게 안 되는 건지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아주 날카롭고 합리적인 접근이셨어요. 그런데 딱 한 가지, 마지막 단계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부등식의 양변을 i로 나눌 때요. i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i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네, 그래서 부등호의 방향이 그대로일지 아니면 바뀔지를 결정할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러네요. 근데 i가 왜 양수도 음수도 될 수 없는 거죠?
자, 한번 같이 생각해 볼까요? 만약 i가 영보다 큰 양수라고 가정을 해보죠. 그럼 양수 곱하기 양수는 뭐죠?
당연히 양수죠.
그렇죠. 그럼 i의 제곱도 양수여야만 합니다. 그럼 이번엔 i가 영보다 작은 음수라고 가정해 볼게요. 음수 곱하기 음수도.
어, 그것도 양수네요.
맞습니다. 이 경우에도 i의 제곱은 무조건 양수여야 해요.
그렇군요. 양수든 음수든 제곱하면 무조건 양수가 되어야 하는데, 아, i의 정의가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였죠.
바로 그겁니다.
제곱한 결과가 음수니까 양수라고 해도 모순이고 음수라고 해도 모순에 빠지는 거군요.
네, 정확해요. 이 때문에 복소수는 모든 수를 하나의 직선 위에 순서대로 나열할 수 있다는 순서체, ordered field의 공리를 만족시키지 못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크기 비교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잠깐만요. 그러면 원점에서의 거리, 그러니까 절대값으로 비교하는 건 어떤가요? 그것도 일종의 대소 비교가 될 수 있지 않나요?
네, 좋은 지적이에요. 실제로 복소수의 크기를 말할 땐 그 절대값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대소 비교, 그러니까 줄 세우기와는 본질적으로 좀 달라요.
예를 들어 삼 더하기 사 아이라는 복소수가 있다고 해보죠.
네.
원점에서의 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라서 오가 됩니다.
아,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이십오니까 루트를 씌우면 오, 맞네요.
그런데 숫자 오의 절대값도 얼마죠?
오죠.
그렇죠. 절대값은 똑같이 오지만 삼 더하기 사 아이와 그냥 오는 명백히 다른 수잖아요.
아, 이걸 구별할 수가 없게 되는군요. 모든 수를 하나의 선 위에 빠짐없이 그리고 유일하게 줄 세울 수가 없다는 게 바로 그 의미였군요. 맞습니다. 우리가 알던 수직선이라는 일 차원 세계가 이 차원의 평면으로 확장되면서 앞과 뒤의 개념이 사라져버린 거죠.
크기 비교가 안 된다니. 솔직히 말하면 복소수는 뭔가 좀 불완전한 수체계처럼 들리는데요. 수의 가장 기본적인 속성 하나를 잃어버린 거잖아요.
어, 그렇게 느끼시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수학의 역사에서 보면요, 오히려 정반대예요. 복소수는 실수 체계가 가진 불완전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탄생한 개념이거든요.
실수가 불완전하다고요?
네, 실수 세계에서는 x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 같은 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가 없었죠.
해가 없다가 답이었죠?
그렇죠. 이건 대수적 연산에 대해 닫혀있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복소수는요, 어떤 다항방정식을 가져오든 반드시 그 안에서 해를 갖습니다. 완벽하게 대수적으로 닫힌 체계인 거죠.
아,
이 완벽한 닫힘이라는 아주 강력한 속성을 얻는 대신에 그 대가로 순서라는 속성을 잃어버리는 일종의 trade-off가 발생한 겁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여기서부터 제가 정말 근본적인 의문이 들기 시작했어요. 애초에 x제곱은 마이너스 일은 그냥 해가 없다고 정의하고 끝내면 되는 것 아닌가요? 왜 굳이 있지도 않은 i라는 상상의 개념까지 발명해서 이 문제를 풀어야 했을까요? 이 지점에서 수학이 자연의 법칙을 발견하는 게 아니라 인간의 필요에 의해 규칙을 발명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아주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 생각이 이 문제의 핵심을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맞아요. i의 시작은 발명에 아주 가깝습니다. 처음에는 삼 차 방정식의 실수해를 구하는 과정에서 중간 계산에 등장하는 모순을 해결하기 위한 임시적인 계산 도구로 발명되었거든요.
아, 최종 답은 실수인데 중간 과정에 어쩔 수 없이 등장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수학적 발명품이 나중에 보니까 양자역학의 파동함수나 전기공학의 교류회로처럼 현실 세계의 근본 구조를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설명한다는 사실이 계속해서 발견된 것입니다.
와, 발명으로 시작했는데 발견으로 이어진다니.
네. i의 사례는 수학이 발명으로 시작해서 발견으로 이어지는 아주 복합적인 과정이라는 걸 보여주는 가장 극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런 발명론과 발견론을 부르는 철학적인 이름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수학적 실체는 인간과 무관하게 존재한다고 보는 발견론을 보통 플라톤주의라고 하고요.
반대로 수학은 인간의 정신이 구성한 논리체계라고 보는 발명론은 형식주의나 직관주의 등으로 나뉩니다.
잠깐만요. 저는 여전히 좀 의심이 남습니다. i가 물리 법칙을 설명하는 데 쓰인다는 게 혹시 i가 발명된 이후에 현상을 거기에 좀 끼워 맞춘 것은 아닐까요?
아,
만약 i가 없었다면 우리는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설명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기하대수학이라는 대안이 존재해요. i를 가정하는 대신 벡터의 기하학적 곱셈을 통해서 i와 같은 역할을 하는 요소를 자연스럽게 유도하는 방식이죠.
그런데 왜 그게 주류가 되지 못했죠?
음, 역사적으로 복소수가 먼저 자리를 잡았고 또 계산이 훨씬 편리하고 단순했기 때문에 주류가 되었습니다.
그 편리함이라는 게 결국 기존 체계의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한 선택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라는 규칙처럼요. 그것도 사실 직관적이라기보다는 분배 법칙 같은 기존 시스템을 지키기 위한 약속이었잖아요.
그렇죠.
허수를 넣으면 모든 게 깔끔해져라는 말은 논리적 설득이라기보다는 뭐랄까, 기존 패러다임의 아름다움을 무너뜨리고 싶지 않다는 태도로 보입니다. 그것이 과연 진리를 탐구하는 수학자의 자세일까요?
그 지점이 바로 과학철학자 토머스 쿤이 말한 정상과학과 혁명과학의 차이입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기존 패러다임 안에서 문제를 푸는 정상과학자로서 행동하고 그들에게 일관성 유지는 아주 합리적인 태도죠.
음.
하지만 지금처럼 패러다임 자체의 전제를 의심하는 혁명가의 시선으로 보면 그 태도는 지적 타성으로 보일 수 있는 겁니다. 바로 그 경계를 인식하고 질문하는 것이 철학의 역할이고요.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천동설의 모순을 설명하기 위해서 주전원이라는 복잡한 개념을 도입했던 역사가 떠오릅니다.
아, 주전원이요?
네. 그들도 자신들의 세계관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주전원을 끌어안았을 텐데 어쩌면 먼 훗날 역사책에 허수 i는 실수체계의 모순을 해결하기 위한 이십 세기의 주전원이었다라고 쓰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비유야말로 이 대화의 완벽한 결론이네요. 주전원이 천동설 패러다임의 생명을 연장시킨 천재적인 땜질 처방이었던 것처럼 허수 I 역시 실수 패러다임의 한계를 돌파하기 위한 천재적인 땜질 처방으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무리수와는 좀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사각형의 대각선처럼 무리수는 눈에 보이는 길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미 있던 공간에서 발견된 것이잖아요.
네, 수직선 위에 빈틈을 채웠죠.
하지만 허수는 기존의 수직선에는 존재하지 않았기에 그 존재를 위해서 복소평면이라는 새로운 이차원 공간을 아예 발명해야만 했습니다. 훨씬 더 급진적인 도약이었던 셈이군요.
맞습니다. 그 차이점을 짚어내신 것이야말로 이 문제의 핵심이에요. 무리수가 발견에 가깝다면 허수는 발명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바로 그 지점이 i가 왜 우리의 직관과 더 격렬하게 충돌하는지를 보여주는 본질적인 이유인 거죠.
오늘은 어떤 복소수가 더 큰가라는 작은 질문에서 시작해서 수학의 본질과 패러다임의 문제까지 정말 깊이 탐험해 보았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던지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수학은 세상의 진리를 찾아가는 발견의 과정인가요? 아니면 인간의 논리가 쌓아올린 위대한 발명의 산물인가요? 그리고 우리의 사고를 확장시킨 이 기묘한 수, 허수 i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초월담록, 다음 시간에도 우리의 지평을 넓히는 깊은 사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